어, 요즘 이공삼공 세대들 중에서 그냥 쉰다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쉬고 있는 이공삼공 세대들. 자, 그냥 쉰다가 사십 대, 오십 대보다 많다. 이공삼공에서 벌어지는 이례적인 현상 해서 지금 사십 대, 오십 대가 보라색, 뭐 청록색인데 요거보다 이십, 삼십 대들이 오히려 더 많이 쉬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인구수로 보면은 사실 사십, 오십 대가 더 많은데 압도적으로 더 많으실 텐데 이십, 삼십 대들이 연령대별로 저 그냥 쉬고 있습니다 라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게 사실은 좀 이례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쉰다는 건 뭡니까? 지금 일하기 싫다는 건데 일하기 싫다는 청년들이 육십육만 명이에요. 근데 이공삼공이면 사실 일을 열심히 하고 있을 세대잖아요. 사십 대, 오십 대는 뭐 그래도 뭐 한창이시긴 하지만 뭐 일을 뭐 못할 수도 있다고 뭐 받아들일 수는 있어요. 근데 이공삼공이 일을 안 한다? 그러면 이건 뭐지? 도대체 이공삼공은 가장 일을 할 수밖에 없는 나이대인데 일하기 싫다는 사람들이 육십육만 명이다. 근데 이게 많은 건지 적은 건지 이걸 알기가 좀 어렵잖아요. 이게 이십이 년도 사월 이후 최대치라는데 요때가 코로나니까 코로나 딱 터지고 나서 다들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막 지금 어안이 벙벙할 때가 그때가 요쯤 정도 됐다고 하니까 지금이 정말 그 되게 많은 최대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인구수로 보면 어느 정도냐? 이공삼공 세대가 천삼백만 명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천삼백만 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약 오 퍼센트 정도가 그냥 쉬고 있다. 그냥 일을 안 한다는 겁니다. 일을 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 자, 그러면 여기서 뭔가 이유가 있겠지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뭐 취업 준비를 하고 있겠죠. 아니면 뭔가 학원을 다니고 있겠지. 뭐 공무원 준비하나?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고용 동향입니다. 어, 이게 지금 통계청에서 나온 자료인데 여기에 보면은 활동 상태별 비경제활동 인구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경제활동 인구는 뭐냐면 일을 정말 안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벌지 않는 사람들. 그러면 돈을 벌지 않는 이유는 다양하게 있을 텐데 이십삼 년 사월 기준으로 봤을 때 육아가 있죠. 육아. 아이를 키우니까 내가 일을 할 수가 없다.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주부 팔십육만 명, 팔십칠만 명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사, 뭐 육아 겸 가사. 이거는 이제 답변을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주부입니다. 그래서 한 오백구십만 명 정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 때문에도 못하기도 하지만 뭐 애를 키우지만 사실 뭐 애들은 어느 정도 컸지만 전 주부예요 라고 말하는 분들도 뭐 많겠죠. 자, 그리고 저 학교 다녀요. 저 뭐 수업 들어요. 뭐 저 뭐 그 뭐 학원 같은 거 다녀요. 뭐 하고 있어서 저는 지금 학생인데요 라는 친구들도 있겠죠. 이십 대. 그런 분들도 한 삼십, 삼백만 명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저는 나이가 좀 많은데요. 이런 사람들도 비경제 활동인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일을 할 수가 없, 없는데요. 나이가 많아가지고. 이런 분들도 있고, 저는 좀 심적으로 좀 문제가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좀 제가 좀 지쳐가지고요. 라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뺀 겁니다. 이런 걸 빼고 빼고 기타에 있습니다. 기타에 쉬고 있습니다가 있습니다. 여기를 지금 따졌다는 거예요. 자, 저는 취업 준비하고 있는데요 라고 하는 분들도 따로 빼요. 따로 빼서 육십칠만 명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백삼십오만 명이 순수하게 쉬고 있는 거예요. 저는 육아도 안 하고 가사도 안 하고 학교도 안 다니고 나이가 많지도 않고 심신장애도 없고요. 취업 준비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타에 보면은 학원이나 기관 통학 외에 취업 준비나 진학 준비, 군입대 대기 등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는데 거기에 쉬었음이 따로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말 그대로 이유 없이 취업 활동을 하지 않는 순수한 상태의 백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수. 자, 그런데 이 백수들의 인구 구성을 봤더니 연령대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많더라. 생각보다 많다. 이게 삼십팔만 육천 명, 그리고 삼십 대에서 삼십구 세가 이십칠만 사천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만 합쳐도 육십육만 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뭐 사십 대도 한 이십오만 명 정도 있어요. 오십 대도 한 뭐 한 사십만 명 정도 있는데 여기는 뭐 나이가 많고 해서 뭐 쉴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젊은이들이 쉬고 있다는 게 오늘 제가 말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궁금한 부분이, 아니 그러면 어떻게 먹고 살까? 이게 또 궁금하잖아요. 뭐 알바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런데 이분들이 보면 여기서 이제 답을 찾을 수가 있는데, 어, 대부분 취업난이 또 많고 결혼도 요즘에 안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십 세 미만을 기준으로 봤을 때 성인의 열 명 중에 세 명이 부모와 동거를 하는데, 근데 아마 이게 이십, 삼십 대로 낮추면 더 늘어나겠죠. 그래서 미혼인 사람들의 거의 육십 퍼센트가 부모님과 삽니다. 근데 이 이십, 삼십 대들이 미혼이 많죠. 그러니까 거의 이십, 삼십 대들 지금 이 쉬고 있다고 말하는 분들은 거의 지금 한 삼분의 이 이상은 거의 한 십에 한 칠, 팔 정도는 부모님과 그냥 계속 사는 거야. 대학교 나오고 나서 취업이 잘 안 되는 상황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집으로 돌아가서 그냥 계속 거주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야, 나가서 뭐 좀 알바 좀, 좀 하고 뭐라도 좀 취업 준비 좀 해. 그럼 내가 알아서 할게. 그만 좀 나한테 뭐라고 해. 하면서 딱 문 닫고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지금 많고, 취업을 안 한 분들도 한 거의 한 절반 정도가 살고 있다고 하니까 지금 한마디로 부모님들하고 같이 살고 있는 소위 말하는 캥거루족들이 지금 많이 있다. 근데 여기서 좀 슬픈 이야기라고 볼 수 있는 통계가 하나 있는데 찾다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뭐냐면 지금 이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는 오히려 지금 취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적어요. 특히 이십 대는 취업을 잘 안 하고 있어요. 삼십 대도 별로 잘 안 늘고 있죠. 지금 추세가 뭐 그렇게 많이 늘어나는 게 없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 대는 뭐 빠르게 줄고 있고, 근데 육십 세 이상들은 오히려 지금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아버지 어머니 세대인 거죠. 그러니까 이공삼공 세대들은 캥거루족으로 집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부모님 세대들은 오히려 나와가지고 일을 하고 있어요. 뭐 노후 대비를 못 하셔가지고 일을 하시는 것도 있겠지만 어, 내 우리 아이들을 먹여 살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일하러 나오시는 분들도 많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뭐 가뜩이나 노인 빈곤율이 높다고 하는데 노인 취업률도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의 사십 년간 아이를 뒷바라지하는 부모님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거 취업자의 그 연령대별 증감을 봤더니 이십 대들이 취업률이 지금 감소를 많이 했고, 그리고 이제 육십 대 이상들이 취업을 많이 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이십 대나 삼십 대들이 좀 가기 싫어하는 그런 직업들, 직업군들의 오십, 육십 대들이 많이 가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어, 이게 젊은 사람들이 하던 일들을 지금 노인분들이 많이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옛날 같았으면은 이런 거는, 이런 알바는 좀 젊은 애들이 하던 건데 어느 순간 다 노인들이 하고 있네 라는 것들을 보는 게 이제 종종 있죠. 그런 부분들이 점차 좀 늘어나는 게 이 통계에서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또 반대로 한쪽에서는 또 사람이 없어서 못 구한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 기업들의 미충원 인원 비율을 보면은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업들은 어, 사람을 좀 구하고 싶다. 우리 지금 일할 사람이 부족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구인을 하고 있는데 채용이 안 됩니다 하는 게 십칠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십칠만 명이 물론 이제 뭐 노인을 뽑을 수는 없으니까 젊은 사람들을 좀 뽑아가지고 좀 일을 시키고 싶은데 안 되는 거죠. 구인이 안 되는 거예요. 회사에서는 사람을 구할 수가 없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봤더니 이게 뭐 전체적으로 뭐 정확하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냥 추세니까. 근데 여기서도 볼 수 있는 게 어 제조업이나 좀 기능, 단순 기능업 같은 거, 기능직들보다는 서비스나 사무직 위주로 좀 늘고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은 뭐 우리가 다들 알잖아요. 이 뭔가 단순히 뭐 어떤 제조업, 소위 말하는 공장 가가지고 일하고 그냥 뭐 단순히 뭐 조립하고 뭐 이런 것들, 손에 기름 묻히고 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싫어하고, 아, 나는 좀 사무직으로 아니면 어떤 뭐 서비스업 같은 거 이런 거 위주로 해야지라는 것들이 사실은 뭐 사회적으로 많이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도 좀 통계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사람을 뽑으려고 해도 안 뽑히는 곳이 있고, 내가 가고 싶은 데서는 사람들을 안 뽑고, 그러니까 이게 정작 취업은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부모님과 같이 사는 분들도 많은 것이고, 그러면 부모님들도 아, 나도 어떡하지? 답이 없는데 하니까 우선 내가 힘들지만 조금 단순 노무직 가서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 그 청년 세대 분들 중에서 저도 꽤 주변에서도 봤는데 꽤 많은 분들의 비중의 모습이 이런 모습을 좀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그 같은 이공삼공 세대 분들도 좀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뭐냐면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면 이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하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좋은 일자리를 달라. 아니, 과거에는 뭐 그냥 대학만 나오면 뭐 자연스럽게 대기업 가고 그냥 일, 이 학년 때 놀아도 삼, 사 학년 때 반짝하면은 그냥 다 취업되고 그러지 않았냐. 근데 요즘에는 열심히 해도 일자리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취업 자체가 안 되는데 노력을 해서 뭐 하냐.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하다라고 말씀들을 많이들 하시는데, 반대로 그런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또 열심히 노력하기는 또 싫은, 약간 좀 그런 면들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은 좋은 자리가 있다면 노력하겠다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노력을 끝까지 해가지고 그런 자리에 도전을 하기는 또 싫은 그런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공삼공 세대 분들 내에서도 야, 우리도 좀 열심히 좀 하고 나서 얘기를 해야지 이게 맞냐라고 말하는 분들도 나타나는데, 그러면 또 옆에서 또 공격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약간 이런 분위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좋은 자리가 없다면 일을 안 하는 게 맞다. 그러니까 차라리 내가 거기 가서 고생할 바에는 안 하고 집에 있다가 더 좋은 자리가 나오면 거기를 취업해가지고 거기서 스타트를 해야죠 라고 생각은 하는데, 막상 그 자리를 가려고 어마어마한 치열한 노력을 하고 경쟁을 뚫을 생각은 아, 또 부담스러운데 라고 하면서 이 경력 없이 시간만 가고 있는 분들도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거죠. 근데 저는 이게 좀 부모님 세대의 영향도 좀 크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뭐 어딜 가서 강연을 하든지 뭐 누굴 만나서 특히 젊은 세대 분들을 만나면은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듣거든요. 이 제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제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제가 왜 돈을 벌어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돈을 모으긴 모으는데 이걸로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우선 모을까요? 왜 제가 이걸 해야 되죠? 뭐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 이 스스로 무언가를 결정하거나 스스로 뭔가를 좋아하지 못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부모님들이 하나하나 다 결정을 해주고, 특히 이제 뭐 저도 비슷한 세대니까 부모님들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넌 그냥 공부만 해. 너는 뭐 저기 가면 돼. 대학교도 엄마 나 무슨 과 고르면 돼? 야, 여기가 취업 잘 되니까 여기 가. 아빠 나 어디 어디 학교 지원하면 돼? 여기가 좋으니까 여기 가. 라고 하면서 뭔가 결정을 하게 하거나 취향이 생기게 해주지 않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남들이 좋다더라 하는 데를 다 밀어 넣어놓고, 그리고 적응 못하면 야, 힘들어도 그냥 다녀. 우리나라는 학교, 학과가 최고야 라고 하면서 우선 졸업은 시켰는데 당장 뭐 답은 안 나오고 나도 못하겠고 하니까 이제 애가 막 방황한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야, 그럴 거면 그냥 공무원 준비해라. 내가 학원비 줄게 하면서 또 다시 내가 품에 안는 부모님들도 많아요. 그러면 또 학원 다니고, 아니면 뭐 무슨 뭐 자격증 딴다 그러면 또 자격증 따라고 하고, 또 어느 순간 또 다시 품에 안고 다시 또 키워주는 거야. 그러니까 또 서른, 서른다섯 살, 서른여섯 살까지 또 가면서 경력은 없고 그냥 이 시간만 보내고 있는 상황까지 또 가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경우들도 저는 꽤 많이 봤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스무 살 넘은 성인이라면 어, 더 이상 변명의 여지는 없는 것이고, 어, 만약에 서른까지 넘었다. 그러면 더더욱 변명의 여지는 없는 거죠. 내 인생 내가 건사해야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제 저출산이고 워낙 고령화로 막 가고 있다 보니까 이 상황이 좀 바뀌면 뭔가 희망이 좀 생길 수도 있잖아요. 특히 이제 일본은 요즘에 뭐 취업이 잘 되고 그래서 오히려 구인난이다. 그게 고령화와 저출산 때문에 일본의 청년이 부족한데 직장은 많고 해서 취업이 너무 잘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뭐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뭐 이십팔 년쯤에는 구인난이 오지 않을까 해서 지금 아이들이 부족하죠. 그런데 이제 직장은 그대로 있다면 고졸도 줄고 전문대졸은 조금 늘지만 대졸들이 많이 줄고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일자리가 좀 남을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잠깐 조금 고생하고 이 골짜기가 지나가면 나중에 좀 좋은 시절이 올 것이다. 소위 말하는 일본처럼 되면 좋겠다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과연 그렇게 될지는 사실 아직은 모릅니다. 요즘에 뭐 기술 개발이 워낙 빠르기도 하고 뭐 챗 지피티도 있고 한데 우리나라가 이게 좀 특징이 있는 게 뭐냐면 워낙에 경직돼 있는 노동 환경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사람을 참 뽑기도 어렵지만 사람을 내보내는 건 더더욱 어려운 노동 환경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임금도 상당히 높죠. 임금이 높은데 효율성이 좀 안 나오는 뭐 사회 분위기와 문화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모로 지금 이 인건비에 대한 비용을 되게 높게 생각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우리나라는 제조업 강국이고 또 선진국인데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선진국인데 제조업 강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조업은 사실 선진국과 맞지는 않은데, 그러다 보니까 선진국 시민들은 아, 제조업? 아, 나는 좀 하기 싫은데. 근데 우리나라는 막상 해야 되는 건 제조업. 그러니까 제조업을 기피하고 있어요. 근데 돈은 여기서 벌어야 돼. 근데 사람을 뽑으려면 돈이 되게 많이 들고 고임금을 줘야 되는데 효율은 또 안 나와. 근데 뽑아놓으면은 또 사람을 내보낼 수도 없고 노동법이나 이런 게 또 엄청 강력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가 묶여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사람을 쓰기가 참 어렵네. 사람 없이 어떻게 회사를 굴리지? 라고 한국 기업들이 진작부터 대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냐? 극한의 로봇 자동화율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뭐 순서대로인데 이천십오 년 자료만 봐도 벌써 한 팔 년 전인데 그때도 세계 일 위의 자동화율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로봇화율이 가장 높았었는데 어, 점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계속 일 위입니다. 이천십육 년에도 일 위고요. 이천십칠 년도에도 일 위인데 이게 뭐 싱가포르는 사실 뭐 도시국가니까 당연히 뭐 자동화를 많이 해야 되겠지만 한국은 오천만이 사는 나라인데 압도적이죠. 어, 제조업 강국인 그 독일과 일본에 비해서도 훨씬 더 뛰어난데 요즘은 어떠냐? 이십 년 자료인데 이십 년 기준으로도 지금 뭐 다른 곳들을 뭐 범접할 수 없는 수준의 로봇화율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이 이십삼 년도니까 아마 더 높아졌겠죠. 그러니까 지금 압도적으로 제조업에서는 로봇화를 하고 있는 나라고 이거는 점점 더 심해질 거기 때문에 가뜩이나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원하지 않고 있던 그런 제조업 어떤 그 조립 기능직의 일자리마저 로봇화로 많이 없어지고 있고 이미 없어졌다. 그렇다면은 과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일자리가 많이 생길 것인가 라는 것도 좀 애매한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대로 만약에 이십 년이 지나가서 지금의 부모 세대 분들, 그러니까 캥거루족들의 우산이 될 수 있는 부모님들이 만약에 돌아가시게 되면 이분들을 누가 챙길 것인가, 이것도 참 앞으로 사회 문제가 될 수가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부모님 세대가 없어지면 이분들이 정말 이 사회적으로 자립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짤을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 저도 이거에 대해서 되게 공감을 하거든요. 제가 어릴 때, 제가 한 천구백구십 년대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가 바라보던 그 삼십 대 그 남자는 뭔가 아이가 한 둘 정도 있고 큰아빠 느낌이에요. 큰아빠. 큰아빠에 결혼하셨고 뭔가 차 한 대 있고 그리고 이제 막 열심히 막 사는 그 막 그 어른의 모습이었죠. 서른두 살 정도만 되면. 그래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뭐 하면서 막 세뱃돈 받고 막 이랬던 느낌이었다면은 요즘에 삼십 대는 어떠냐? <laughs> 요즘에는 이제 핸드폰 들고 침대 위에 누워가지고 뭔가 막 계속 뭔가 이러고 있다가 엄마가 야, 너 뭐 하냐? 좀 나가서 뭐 뭐라도 하든지 이게 뭐 하는 거야 매일 막 이러면은 아, 엄마 내가 알아서 할게 하면서 그냥 문 꽝 닫아버리고 약간 요런 게 삼십 대 모습으로 좀 비춰지는 것 같아요. 그만큼 뭐 좀 모습이 많이 달라졌다라고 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뭐 이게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뭐 좋은 일자리가 없다, 이것도 뭐 사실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의 의지도 사실 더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육십육만 명이라는 게 뭐 적을 수도 있지만 사실 적지 않은 숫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구의 오 퍼센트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냥 그 최소한의 어떤 그 일조차도 하지 않고 그냥 쉬고 있다라고 말하는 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인터넷에서 글을 봤는데 그 젊은 분이 쓴 글이더라고요. 이 기초생활수급자로 사는 것도 괜찮지 않나? 라는 글을 쓴 거를 제가 봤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이거까지 이렇게까지 생각하는 거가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돈 백만 원 받아가지고 그걸로 고시원 살면서 컴퓨터로 게임하면서 뭐 대충 뭐 밥 챙겨 먹고 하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나? 라고 하는 글을 봤는데, 아, 이거는 좀 이렇게까지 이 젊은 분들이 이렇게 다 포기하고 사는 게 맞는 건가? 과연 그렇게까지 할 정도로 우리나라가 지금 심각한가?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뭐 제가 뭐 주제 넘게 말을 한다면 포기하기에는 너무 젊지 않은가?
그리고 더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포기하기 전에 노력을 하긴 했는가라고 스스로한테 한번 좀 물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바로 뭐 꼰대 얘기 나옵니다. 그러면 아 무슨 또 노력 얘기하네요. 뭐 노력이 부족했군요 라고 뭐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분들 많은데, 사실 똑바로 얘기해보면 너네 노력 안 했잖아. 실제로 노력한 사람 거의 없잖아요. 대부분 노력하기 싫어가지고 남 탓했잖아요. 그게 사실 아닙니까? 저는 지금 우리나라의 남탓 문화가 너무 많이 퍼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흙수저, 뭐 이런 수저 문화도, 이 수저 이야기도 마찬가지지만 뭐 나라 탓도 많이 하죠. 근데 뭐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나라가 한 이백 개가 넘는데, 그리고 우리 부모님보다 어 못 사는 부모가 전 세계로 치면 훨씬 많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뭐 세대 탓을 많이 하는데 어 옛날 세대 분들이 지금 세대들보다 훨씬 더 편하게 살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뭐 남자 탓, 여자 탓 하는데 그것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라고 해서 뭐 더 편한 것도 아니고 여자라고 해서 더 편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남녀를 갈라치기 하는 그런 사람들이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모든 게 다 남 탓이고 내 탓은 아니고 이제는 이제 운 탓까지 하는 거죠. 이제 시기를 잘못 만났다. 내가 지금 태어난 게 뭐 잘못이다. 뭐 이런 것까지로 가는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특히 이제 젊은 분들은 그런 문화를 어, 갖지 않는 게 좋다. 그리고 그런 생각을 빨리 버리는 게 맞지 않나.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저는 남 탓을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은 너무 많아서 어차피 안 될 거야라는 그 약간 패배주의감을 너무 많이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너무 편해요. 어차피 안 될 건데 왜 해? 요즘에 유전자론이 뜨고 있더라고요. 어차피 유전자가 다 결정했는데 왜 노력하냐. 그러니까 이제 부모 탓을 넘어서서 유전자 탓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은 좀 빨리 버려야 되지 않나. 그래서 그냥 까짓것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해보고 포기하든지, 해보지도 않고 사실 포기할 거니까 안 한 거잖아요. 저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거는 잘못됐다. 그래서 남 탓을 빨리 바꾸셔가지고 다 잘 안 돼도 내 탓이고 잘 돼도 내 탓이다. 어, 한마디로 내 탓으로 바꿔야지 노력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남 탓을 하면은 비난과 포기라는 것이고 내 탓을 하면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생각을 좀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보셨겠지만 빌 게이츠가 했다고 하는 얘기를 끝으로 영상 마무리할 건데, 가난하게 태어난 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지만 가난하게 죽는 것은 당신의 잘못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결국에 남 탓하지 말고 내 탓을 하라라는 말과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어쩔 수 없죠. 그렇지만 그거를 발전시키고 더 좋게 만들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뭐 어떻게든 좀 더 좋게 만들어 가지고 새로운 기회를 잡고, 그리고 이제 미래에 무언가 바뀌는 것을 내가 쟁취하는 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지, 뭐 내가 가지고 있던 부모님, 어떤 과거에 누군가가 나한테 줘야지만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난하게 태어났다고 계속 언제까지 남 탓만 할 것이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스스로 한번 내 인생 바꿔보자 라고 생각하시고, 지금이라도 내가 조금 좀 처져 있고 좀 우울감에 빠져 있다면은 뭐 이 영상을 보고 한 백 명 중에 한 명이라도 좀 툴툴 털고 내일부터 무언가 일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